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메주콩밭입니다. 여기는 우리 양파 캐고 콩 심어가지고, 예, 포항 사람들이 좋아하는 콩잎김치. 이거 보면 새순 올라오는 거 똑똑 끊어가지고 제일 부드러운 거 가지고 콩잎김치 해먹거든요. 콩잎김치 해먹는다고 순을 몇 번 잘랐더만, 아, 딱 꽃이 엄청나게 오네요. 여러분, 오늘 올해는 콩도 또 성공하겠네. 첫해 콩 심어놓고 그 뒤부터는 뭐 콩을 털기도 나빠가지고 안 심었더만 콩잎김치가 좋다고 이 지역 사람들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심어라 심어라 해가 심어놨더만 잘 크고 있네. 요거는 우리 콩잎김치도 해 먹었지만은 좀 더 있다가 잎이 노래지면은 요 잎을 또 한번 따가지고 노란 이파리 만들어 가지고 또 그 삭아 가지고 해놓으면 그것도 반찬 좋거든요. 우리 어릴 때는 뭐 그걸로 맨날 도시락 반찬 해가 갔으니까 그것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얘는 지금 약도 안 칩니다. 이파리 따먹어야 되니까. 뭐든지 심어 놓으니까 막 좋긴 좋네요. 동네 분들 우리 밭이 동네 복판에 있거든요. 동네 복판에 있어가지고 제 엔진 분무기 소리만 나면 약 친다, 약 친다. 약 안 칩니다. 거진 영양, 영양제로 하고, 고추밭도 뭐 거의 마찬가지입니다. 거의 친환경 비슷하게, 친환경은 아니지만 간혹가다 방제는 합니다. 방제 안 하고는 뭐 안 되잖아요. 방제도 하는데 좀 적게 합니다. 좀 저농약, 저농약으로. 그래도 지금 콩도 지금 한 번도 안 뜨만은 여러분들이 이파리를 싹싹 깔고 먹네요. 집사람 한 번씩 요 이파리 따라 들어가지고 벌레 잡던데 뭔 벌레인가도 모르, 모릅니다. 노린재도 아직 없습니다, 우리 밭에는. 올해는 콩이 김치 실컷 담아 먹고, 그 다음 또 잘 메주까지 속였네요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